오늘의 나의 기도. 미국의 신학자 월터 브루그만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참된 집이라는 오늘의 기도 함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계신 하나님이요, 뒤에 계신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자 당신 자신을 위하시는 하나님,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 바다와 하늘을 지으신 분, 낮과 밤을 다스리시는 분, 저희에게 주신 삶의 질서를 감사히 여깁니다. 반복되는 리듬을, 지속되는 균형을, 저희 근심을 해소시키는 안정성을 주님이 주신 보물입니다. 일할 수 있는 낮과 쉴 수 있는 밤은 주님이 주신 귀중한 선물입니다. 다스릴 수 있는 낮과 맡길 수 있는 밤은 주님이 주신 감미로운 선물입니다. 계획할 수 있는 낮과 꿈꿀 수 있는 밤은 저희 낮과 밤이 되어주시고 하늘과 땅이 되어주시며 바다와 하늘이 되어주소서. 그리고 마침내 저희 참된 집이 되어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저는 박혜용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19가 염려되는 상황 중에 늘 건강 지켜주셔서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소망합니다. 최낙찬 성도와 한민정 성도 가정의 기도 제목입니다. 전학 간 자녀 최혜연, 고등학교 진학 준비 중인 자녀 최미소리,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학업과 진로 가운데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자녀 최영준이 항상 주님을 우선순위에 두며 믿음의 선배와 동기와 그 만남을 허락해 주시고 믿음과 학문이 한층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가운데 있는 직장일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기도가 응답되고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지금 보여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센텀장로교회 프레이포유였습니다.